아, 이번에 새로 산 총 마음에 드는데 이걸로 김짱짱을 놀래켜줘야겠어. 아, 그러니까 좀 자자.
뭐라고? 복수해야겠어. 일단 총을 갖고 칠 거야. <laughs> 총을 갖고 칠 거야. 튀어! 튀어! 여기 있으면 못 찾겠지?
아, 이번에 새로 산 총 마음에 드는데 이걸로 김짱짱을 놀래켜줘야겠어. 아, 그러니까 좀 자자.
뭐라고? 복수해야겠어. 일단 총을 갖고 칠 거야. <laughs> 총을 갖고 칠 거야. 튀어! 튀어! 여기 있으면 못 찾겠지?
으아. 어? 뭐야, 뭔가 없어진 것 같은. 총! 아, 이놈의 진짜. 이거? 아, 얘는 아니야. 내가 혹시 몰라서 가져다줘. 정의의 야구 봤다. 오늘 넌 죽는 날이야. 야, 짱짱.
네?
그거 내놔봐.
왜?
내 거잖아. 내 거. 연속!
야!
연속! 치기!
치기! 여기, 여기, 여기!
아, 그냥 질 끝이지. 진짜. 아씨.
어떡해, 나 이제.
어.
반격을 시도해야겠어.
아.
야! 이번엔 이걸로 내가 때린다! 야, 던져버렸다! 편집자 우리 형, 출연한 사람 우리 형, 출연한 곳 우리 집. 그럼 안녕히 계세요.